엄마, 해외에서 부자 됐다고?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요. 저 바로 갈게요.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17년 동안 연락이 끊어졌던 재혼녀가 딸과 몰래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힘겹게 키운 딸을 이제 데려간다고 하는데 딸은 부자인 엄마가 더 좋은지 엄마에게로 갔습니다. 그런데 한 달 후 평소처럼 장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가게 문이 열리면서 누군가 들어왔어요. 고개를 들어보니 엄마한테 간 딸이었어요.
아빠,
수정아, 너 호주에 있는 거 아니야?
아빠, 정말 죄송해요. 사실은.
수정이가 하는 말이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 모든 일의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른쪽 아래 공짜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누르셨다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동현입니다. 올해 62살로 부산에서 작은 분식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5년 전 아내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랜 투병 생활 끝에 먼저 하늘나라로 갔어요. 그때 민철이가 23살, 준석이가 21살이었습니다. 아내가 없는 집은 정말 쓸쓸했습니다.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분식집 문을 열고 하루 종일 손님들을 맞이하고 저녁 늦게 집에 돌아오면 텅 빈 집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들들도 각자 생활을 하고 있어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혼자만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마음 한구석이 더 허전해졌습니다. 손님들과 웃으며 이야기할 때는 괜찮았는데 밤이 되어 혼자 남게 되면 문득 외로움이 밀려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 가게 근처에서 반찬 장사를 하시는 분을 만났습니다. 연희 씨도 저와 비슷한 처지였습니다. 남편과 일찍 헤어지고 혼자서 딸아이 하나를 키우고 계셨어요. 딸의 이름은 수정이었는데 그때 11살이었습니다. 참 예쁘고 똑똑한 아이였어요. 처음에는 그냥 이웃상인으로서 인사만 나누는 사이였습니다. 가끔 장사가 일찍 끝나면 서로의 가게 정리를 도와주기도 했어요. 혼자서 장사하는 사람들끼리는 뭔가 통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서로의 어려움을 이해하는 마음 같은 것 말이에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가까워졌습니다. 장사가 끝나고 나면 가끔 연희 씨 가게에서 맥주 한 잔을 나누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게 되었어요. 서로의 과거 이야기, 아이들 이야기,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들에 대해서도 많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연희 씨는 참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제가 힘들어할 때마다 위로의 말을 해주었고 민철이와 준석이 이야기를 할 때면 진심으로 걱정해 주었습니다. 저 역시 수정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마치 제 딸인 것처럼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렇게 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느새 우리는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어 있었어요. 민철이와 준석이도 연희 씨를 좋아했고 수정이도 저를 편안하게 대해 주었습니다. 마침내 우리는 재혼을 결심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하는 결혼이지만 젊었을 때와는 다른 깊은 애정이 있었어요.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앞으로 남은 인생을 함께 해나가고 싶다는 마음이었습니다. 아이들도 모두 축하해 주었습니다. 민철이와 준석이는 이제 수정이를 친동생처럼 생각한다고 했고 수정이도 저를 진짜 아빠처럼 따라주었어요. 정말 행복한 순간들이었습니다. 결혼식은 소박하게 치렀습니다. 가족들과 가까운 지인들만 모인 작은 결혼식이었어요. 하지만 그 어떤 화려한 결혼식보다도 의미 있고 따뜻했습니다. 이제 정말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새로운 가족이 된 우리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족들의 웃음소리가 집안을 가득 채웠고 저녁이면 모두 함께 식탁에 앉아 하루 있었던 일들을 나누었어요. 하지만 행복한 시간은 그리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결혼한 지 1년쯤 되었을 때였어요. 갑자기 연희 씨가 오빠한테 일이 생겼다면서 급한 표정으로 당장 가봐야 한다면서 짐을 싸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때 아무런 의심도 하지 않았습니다. 가족에게 급한 일이 생겼다면 당연히 가봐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며칠 후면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며 연희 씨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일주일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점점 뜸해졌어요. 그리고 마침내는 연락이 완전히 끊어졌습니다. 그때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것을요. 남겨진 건 12살 수정이와 당황한 우리 가족뿐이었습니다. 우리 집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하루아침에 수정이까지 책임져야 하는 상황이 된 거죠. 가장 힘든 건 수정이에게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12살짜리 아이가 매일 밤마다 엄마는 언제 오냐고 물어보는데 저도 모르는 일이잖아요. 처음에는 며칠만 더 기다려보자고 했다가 나중에는 곧 올 거라고 말하게 되었어요. 거짓말인 줄 알면서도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민철이와 준석이도 많이 당황했어요.
갑자기 동생이 생긴 것도 신기했는데 이제 그 동생을 평생 책임져야 하는 상황이 된 거니까요. 다행히 우리 아들들은 수정이를 친동생처럼 받아들여 주었어요. 새벽 6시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수정이를 학교에 보내고 나면 바로 분식집으로 달려갔어요. 예전보다 훨씬 바빠졌거든요. 가게 일도 해야 하고 집안일도 해야 하고 수정이 뒷바라지까지 해야 하니까요. 정말 정신없는 하루하루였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절약해도 돈이 부족했어요. 수정이 학용품, 옷, 학원비까지 생각하니 분식집 수입만으로는 턱없이 모자랐습니다. 그래서 저녁에는 대리운전까지 했고 집에 들어오면 거의 12시가 넘었습니다. 집에 들어가면 수정이가 깨어서 기다리고 있을 때가 많았어요. 무서워서 잠이 안 온다고 하면서요. 그럴 때마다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이 어린아이가 엄마 없이 얼마나 외롭고 무서울까 싶어서요. 다행히 민철이와 준석이가 정말 큰 도움이 되었어요. 제가 일하는 동안 수정이를 돌봐주었거든요. 숙제도 봐주고 학교 준비물도 함께 사러 가주고 가끔은 놀이공원이나 영화관에도 데려가 주었어요. 오빠들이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주었습니다. 수정이도 정말 기특했어요. 다른 아이들보다 일찍 철이 든 것 같았어요. 집안일도 도와주려고 했고 오빠들 말도 잘 들었어요. 엄마가 그리워서 울 때도 있었지만 제 앞에서는 울지 않으려고 참는 모습이 너무 안쓰러웠습니다. 수정이는 정말 열심히 공부했고 간호학과에 진학해 대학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게 되었어요. 어려운 환경에서도 꿋꿋하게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모습이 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수정이까지 모두 성인이 되고 나서야 조금 여유가 생겼어요. 민철이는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서 안정적인 직장을 가졌고 준석이도 괜찮은 회사에 취직했어요. 수정이는 간호사가 되어서 매달 용돈까지 주었어요. 정말 기특한 아이들이었어요. 특히 수정이는 제가 힘들게 키운 보람을 느끼게 해주었어요. 혈육이 아니지만 진짜 딸같이 저를 따라주고 효도해주고 가족들과도 잘 지냈거든요. 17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수정이가 11살이었는데 어느새 28살이 된 거예요. 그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힘든 일도 많았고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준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가끔 연희 씨가 생각날 때도 있었어요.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수정이 생각은 안 할까? 하는 생각들이요. 하지만 이미 우리는 새로운 가족이 되어 있었어요. 연희 씨 없이도 충분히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고 있었거든요. 그러던 그해의 가을이었어요. 가게 앞에서 지나가던 배달 오토바이와 부딪히면서 어깨를 심하게 다쳤습니다. 구급차를 불러줘서 응급실로 갔는데 마침 수정이가 일하는 병원이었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수정이가 당직이었어요. 저를 보자마자 깜짝 놀라면서 바로 의사 선생님께 부탁해서 치료받을 수 있게 도와주었어요. 응급수술을 받고 입원을 했습니다. 수정이가 정말 잘 돌봐주었어요. 자기 병동은 아니었지만 틈틈이 와서 안부를 물어보고 필요한 것들을 챙겨주었어요. 간호사복을 입고 일하는 수정이를 보니 정말 기특하고 자랑스러웠습니다. 이렇게 훌륭하게 커준 것만으로도 지난 17년의 고생이 다 보상받는 기분이었어요. 입원 2주 정도 되던 날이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조만간 퇴원해도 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 말을 전하러 수정이를 찾아갔습니다. 가는 길에 수정이를 봤는데 복도 끝쪽에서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표정이 뭔가 심각해 보였습니다. 뭔가 차갑고 딱딱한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주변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수정이 목소리가 커지면서 제 귀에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통화 내용을 듣다 보니 점점 이상했습니다. 해외 이야기, 사업 이야기, 그리고 수정이도 가고 싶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설마 했는데, 정말 설마 했는데 엄마와 통화하는 것 같았어요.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17년 동안 연락이 끊어졌던 연희 씨가 갑자기 나타난 거예요. 그것도 수정이와 몰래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던 거죠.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는데 말이에요. 더 충격적인 건 수정이 말투였어요. 평소에 저한테 하던 따뜻하고 다정한 목소리가 아니라 뭔가 계산적이고 차가운 느낌이었어요. 마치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통화가 끝나고 수정이가 돌아서는데 저와 눈이 마주쳤어요. 깜짝 놀라는 수정이 얼굴을 보니 제가 들었다는 걸 아는 듯한 눈치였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수정이는 금세 평소 모습으로 돌아와서 밝게 웃으며 다가왔습니다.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제 상태를 물어보고 내일 퇴원 준비는 됐는지 확인해 주었어요. 하지만 저는 도무지 집중할 수가 없었어요. 방금 전 들었던 통화 내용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그날 밤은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정말 연희 씨와 통화한 게 맞나? 수정이가 왜 저한테 말하지 않았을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 하는 생각들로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퇴원 수속을 밟으면서도 계속 그 생각뿐이었어요. 수정이는 여전히 평소와 다름없이 친절하게 대해주었지만 저는 뭔가 어색함을 느꼈어요. 17년 동안 함께 살면서 이런 기분을 느껴본 적이 없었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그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수정이를 볼 때마다 그날 밤 통화 장면이 떠올랐고 평소에 하던 대화들도 다른 의미로 들리기 시작했어요. 혹시 수정이가 저한테 숨기는 게 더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 수정이와 단둘이 앉아 병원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어요. 제가 우연히 통화하는 걸 들었다고 혹시 연희 씨와 연락하고 있는 거냐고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수정이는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다가 곧 고개를 끄덕였어요. 예상했던 대답이었지만 실제로 들으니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러면서 수정이가 말하기 시작했는데 그 내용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충격적이었어요. 수정이는 담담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몇 달 전부터 엄마와 연락을 하고 있었다는 것. 엄마는 호주에서 새로운 남편과 함께 한국 사업을 크게 벌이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이제 수정이를 데려가고 싶어 한다는 것까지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수정이 반응이었어요. 저는 당연히 거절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수정이는 진지하게 가보고 싶다고 말하는 거예요. 17년 만에 엄마를 만날 기회인데 거를 수 없다고 했어요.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17년 동안 키운 딸이 제가 친딸처럼 아끼고 사랑했던 수정이가 저를 떠나겠다고 하는 거였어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억지로 침착한 척하면서 물어봤어요. 정말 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여기서 우리와 함께 사는 게 불만인지 말이에요. 수정이는 그런 게 아니라고 했어요. 아빠와 오빠들이 너무 좋고 고맙다고 했어요. 하지만 역시 친엄마에 대한 그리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들들을 불러서 상황을 설명했어요. 수정이가 친엄마와 연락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호주로 가고 싶어 한다는 것까지요. 민철이와 준석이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지는 게 보였어요. 특히 준석이가 많이 충격받은 것 같았어요. 수정이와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서 그런지 더 가까웠거든요. 어릴 때부터 친누이처럼 아껴왔는데 갑자기 떠나겠다고 하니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거예요.
민철이는 차분하게 물어봤어요. 정말 확실한 마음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의향은 없는지 말이에요. 하지만 수정이는 이미 결정한 것 같았어요. 마음을 정했다고 이번 기회를 놓치면 언제 또 친엄마를 만날 수 있을지 모른다고 했어요. 며칠 동안 집안 분위기가 정말 어색했어요. 평소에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는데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수정이도 미안한 마음인지 평소보다 더 집안일을 도와주려고 했고 민철이와 준석이도 어색하게 대하더라고요. 일주일쯤 지났을 때 수정이가 본격적으로 준비를 시작했어요. 여권도 새로 만들고 짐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그 모습을 보니 정말 떠날 거라는 게 실감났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물어봤어요. 정말 후회하지 않겠는지, 여기서 우리와 함께 지낸 시간들이 아깝지 않은지 말이에요. 수정이는 눈물을 글썽이면서도 확실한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아빠와 오빠들은 정말 고맙지만 이제 자신의 인생을 살아보고 싶다고 했어요. 그렇게 수정이가 출국장으로 들어가는 뒷모습을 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다시는 만나지 못하는 건 아닐까, 뭔가 잘못한 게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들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민철이가 말했어요. 17년 동안 우리가 뭐였냐고 정말 허탈하다고 했어요. 준석이도 말없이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집에 도착해서도 한동안 아무도 말이 없었어요. 그렇게 수정이 없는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처음 며칠은 정말 어색했어요. 집안도 조용해지고 뭔가 큰 빈자리가 느껴졌어요. 이렇게 허전할 줄은 몰랐어요. 수정이가 떠난 지 한 달이 지났어요. 그동안 우리 가족은 정말 많이 힘들어했어요. 특히 준석이가 많이 상심했는데 가끔 수정이 방 앞을 지나가면서 한숨을 쉬는 모습을 봤거든요. 민철이도 평소보다 말이 적어졌고 저 역시 매일 밤 17년 동안의 추억들을 떠올리며 잠 못 이루는 날이 계속되었어요. 분식집 일도 예전 같지 않았어요. 손님들과 대화할 때도 웃음이 자연스럽지 않았고 혼자 있는 시간이면 자꾸 수정이 생각이 났어요. 수정이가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고 있을까 하는 걱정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날도 평소처럼 분식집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가게 문이 열리면서 누군가 들어왔어요. 고개를 들어보니 수정이었어요. 처음에는 눈을 의심했어요. 분명히 호주에 있어야 할 수정이가 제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수정이는 큰 가방을 들고 있었고 얼굴에는 미소를 띠고 있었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말을 잇지 못했어요.
마침 민철이와 준석이도 저녁을 먹으러 가게에 와 있었는데 모두 수정이를 보고 얼어붙었어요. 수정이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정말 죄송하다고, 사실 처음부터 계획이 있었다고 했어요. 민철이가 차갑게 반응했어요. 우리를 속이고 떠난 것도 계획이었냐고 물었죠. 그때 수정이가 고개를 숙이며 설명을 시작했어요. 수정이 말에 따르면 엄마를 만나서 한 달 정도 함께 살면서 어떤 사람인지 확인하고 싶었다고 해요. 그리고 17년 전에 자신을 버리고 간 것에 대한 대가를 받고 싶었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런데 수정이가 가방에서 통장을 꺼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엄마한테 17년 동안 자신을 버리고 살았으니 이제 아빠한테 효도하고 싶다고 말했다는 거예요. 아빠 가게 확장하고 오빠들 결혼 자금으로 3억 원을 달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믿을 수 없는 이야기였어요. 연희 씨는 죄책감 때문인지 아니면 새 남편 앞에서 체면 치레를 하려고 했는지 바로 그 돈을 줬다는 거예요. 수정이는 그 돈을 받고 나서 연희 씨한테 마지막 말을 했다고 해요. 이제 빚진 것도 없으니 앞으로는 연락하지 말라고, 17년 전에 자신을 버린 것에 대한 대가는 받았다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진짜 가족은 한국에 있다고 분명히 말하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정말 할 말을 잃었어요. 우리 수정이가 이렇게 똑똑하고 의리 있게 컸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17년 동안 저를 아빠라고 부르며 자란 게 진심이었고 친엄마를 완전히 이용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 당당하게 챙겨온 거였어요. 민철이와 준석이도 처음에는 어리둥절했어요. 하지만 상황을 이해하고 나니 수정이를 끌어안으며 울기 시작했어요. 자기들이 오해했다고 미안하다고 하면서요. 저도 참고 있던 눈물이 터져 나왔어요. 수정이가 계속 설명해 주었어요. 엄마와 한 달 동안 지내보니 정말 이기적인 사람이더라고 해요. 자신만 생각하고 수정이는 그저 자랑거리로 생각하는 것 같았다고 했어요. 새 남편한테 자신도 이런 훌륭한 딸이 있다고 보여주려는 것 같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수정이가 더 놀라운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돈을 받기 전에 엄마가 저와 통화를 하고 싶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화를 건네주었는데 연희 씨가 저한테 말하더라고요. 수정이를 정말 훌륭하게 키워줘서 고맙다고, 그동안 정말 미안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 말을 듣는 순간 더 화가 났어요.
이제 와서 미안하다는 말이 뭔 소용인가 싶었거든요. 그래서 더욱 확신했다고 해요. 진짜 가족은 여기 있다고 17년 동안 자신을 사랑으로 키워준 아빠와 오빠들이 진짜 가족이라고 말이에요. 그 말을 들으니 정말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그날 밤 우리는 정말 오랜만에 온 가족이 모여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수정이가 호주에서 있었던 일들을 자세히 들려주었고, 엄마가 얼마나 변했는지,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우리 가족이 그리웠는지 이야기해 주었어요. 수정이 덕분에 분식집도 새로 단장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오래된 장비들도 바꾸고 가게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정리했어요. 민철이와 준석이도 각자 결혼 자금이 생겼다고 기뻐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소중한 건 우리 가족이 다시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수정이가 증명해 준 거죠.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마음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요. 17년 동안 함께 웃고 울고 살아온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지금도 우리 네 식구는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수정이는 여전히 간호사로 열심히 일하고 있고, 민철이와 준석이도 각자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는 새단장한 분식집에서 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고요. 가끔 생각해봐요. 연희 씨가 17년 전에 수정이를 두고 갔던 일이 결국은 우리 모두에게 축복이 되었다는 걸요. 수정이는 진짜 가족의 사랑을 알게 되었고, 저희도 혈연이 아닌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배울 수 있었거든요. 버린 사람은 결국 더 큰 손해를 보는 법인 것 같아요. 연희 씨는 돈도 잃었지만 진짜 소중한 딸을 영원히 잃었거든요. 반면 저희는 돈도 얻었지만 더 소중한 가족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